좀비가 창궐한다거나 이런 일이 생긴다면 제일 먼저 뭘 할 것 같아요? 좀비 사태 발표됐다. 좀비 사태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한다면 어딘가로 떠나나요? 아니면 집에 계시나요? 일단은 징집을 피한다. 아, 소녀를 잡아다 광대로 만든다. 과감하게 고르나요? 아, 와, 그때 그 했던 그 좀비 아포칼립스. 아, 그거 다시 하면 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그때 되게 비열한 캐릭터 나왔잖아. 그쵸? 아무래도 그 단체가 많아지면 그 중에 그 좀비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그런 아포칼립스 영화 같은 거 보면 뭐 한 네다섯 명 이런 단체 말고 막 진짜 많은 단체. 그렇게 단체 행동을 하면 착취하는 자와 착취당하는 자가 생기죠. 그쵸? 인간의 본성인가요? 이렇게 단체에 있으면 꼭 그 권력을 잡고 착취하는 자가 생기죠. 단체로 하지 않는 일의 효율이 떨어진다. 그거는 있겠죠. 근데 착취를 당하는 쪽이 될 수도 있어요, 내가. 그렇지 않나요? 제가 원래 소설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요. 되게 빠져들었던 소설이 있어요. 제목이 눈먼 자들의 도시인데 이게 뭐 바이러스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이유 없이 사람들이 앞을 못 보게 되는 그런 세상이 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눈을 뜬 사람들도 있는데 한 명 한 명 그 눈이 점점 안 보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소설을 읽으면서 되게 몰입이 됐었는데 거기도 그런 비슷한 게 나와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랑 28일 후랑 좀 비슷했어. 그 느낌이. 그 세계관이 되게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. 악당들의 행동이나 이런 게 너무 비슷했어. 그런 작품들의 특징이 보면 착취당하는 사람이 생겨요. 그 단체로 모여있으면. 맞아요. 파벌 만들고 우두머리가 되고 그 사람들이 그 자기의 뭔가를 얻기 위해서 그 착취를 하죠. 힘 없는 사람들을. 그쵸? 그리고 그 착취의 대상 중에 1순위가 여자하고 아이들이죠. 그래서 절대 단체에 들어가면 안 돼. 여자들은 더욱더 단체에 들어가면 안 돼. 그 착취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어. 그 착취의 대상이 안 되려면 엄청 힘센 격투기 선수 이런 사람이면은 착취의 대상이 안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그냥 착취 당하는 것보다 굶어 죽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닌가? 아, 맞아요. 피라미드 구조가 될 수밖에 없죠. 왜냐면 일을 많이 하는 사람과 적게 하는 사람이 생길 수밖에 없고, 능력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런 아포칼립스 사태에서는 아무래도 그 모두에게 평등하게 막 뭔가를 줄 수가 없으니까, 그쵸? 자원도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피라미드 구조가 되죠. 아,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무리에 들어가지는 않아도 팀을 짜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팀. 팀도 무리의 일종이긴 한데 그런 막 10명 이상의 그룹 이런 데 말고 소수의 그룹이라고 할까요?
아, 소수의 그룹에도 착취가 있긴 하겠죠. 근데 아무래도 그 소수가 있으면 우정도 있으니까. <laughs> 아, 그 아포칼립스 사태에서 우정은 필요 없는 일인가? 아, 근데 아무래도 착취가 그래도 좀 덜 하지 않을까. 왜냐면 남 눈치를 보거든요. 한 5명 정도 그룹인데 1인자가 착취를 하고 싶어도 눈치가 보이죠. 그 다른 사람들의. 차라리 소수면 한 명이 너무 착취를 하면 4명이 그 힘을 합쳐서 한 명을 칠 수가 있거든요. 견제가 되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그 5명 정도 있으면 특별히 약한 개체한테 더 잘해줄 수도 있어요. 이상하게 단체가 될수록 사람들이 그 도덕적인 행동을 벗어난 행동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혼자 다니는 건 진짜 너무 위험하고, 그쵸? 뒤를 누가 칠 수도 있잖아요. 팀을 짜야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아, 소수면 싸움이 난다? 아, 그러면 싸움 나나요? 여자 3, 남자 2면 싸움 안 날까? <laughs> 아, 그래요? 싸움 터져요? 왜 그렇게 되는 걸까요? 잼민이가 있으면 싸움이 터지지 않을까? 그 잼민이가 사람들에게 나쁜 짓 하면 안 된다는 그런 거를 좀 깨닫게 해주지 않을까? <laughs> 다 운빨인가요? 아, 맞아요. 다 운빨이죠. 그런 아포칼립스 물들 보면 꼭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 남자가 그 여자 때문에 그 사람들을 착취하고 막 이런 거. 그런 게 막 꼭 나오는 것 같은데, 아, 너무 싫어. 아, 종족 보존의 본능이 막 스멀스멀 기어 나와요? 아, 갈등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. 아, 하긴 여자가 많아도 여자 중에 가장 예쁜 여자를 남자 둘이서 좋아할 수 있는 거니까, 그쵸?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다. 쌍둥이가 있어야겠네요. 쌍둥이. 쌍둥이 여자와 이렇게 있으면 좀 싸움 안 날까? <laughs> 근데 그 쌍둥이여도 그 중에서 성격이 좀 더 매력적인 사람을 좋아하겠죠? <laughs> 아, 이게 문제네요. 왜 그런 걸 버리지 못하는가? 아, 저는 그런 거 보면서 그런 게 약간 한숨 나와. 지금 죽게 생겼는데 다들 왜 그런 데 집착을 하는가? 그쵸? 살아가는 데 집중했으면 좋겠는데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되면 나는 여자한테 관심 끊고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수련을 하겠다 이런 분 계세요? 무법지대에 누가 심판하나? 무법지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그 본성이 드러나는 거죠. 아, 근데 그런 아포칼립스물 보면 사람들이 진짜 그런 윤리가 무너지잖아요. 그런 걸 보면 성악설이 맞아. 사람은 악해. 자기가 극단적인 상황이 되면 그 다른 사람을 그 희생해서라도 자기가 살아남으려는 그런 게 있죠. 그쵸? 아, 생존에 포커스 맞춰 있겠다. 아, 고기 맛을 한번 들여놓으면 생각을 멈출 수가 없다. 아, 그런가요? 그래서 어린이들끼리 있으면 좀 평화로울까? <laughs> 근데 어린이들 사이에서도 그런 게 생기겠죠? 요즘에 보면 초등학생들도 그 초등학교 6학년들이 좀 어린애들한테 그 군림하려고 하고 한다면서요? <laughs> <laughs> 파리대왕. 파리대왕 옛날에 봤던 것 같아요. 그거 그 아이들끼리 막 그 생존 게임 같은 거 하는, 맞아요. 그런 거죠. 맞아요, 맞아. 아, 그 작품 되게 좀 보면서 되게 싫었던 느낌이 나요. 아, 진짜 왜 저래? 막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들일수록 오히려 더 순수 악일 수 있는 거니까. 맞아요. 오히려 더 그 죄의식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. 아, 사실 아포칼립스 사태가 오면 만약에 좀비 아포칼립스라든지 그런 사태가 오면 좀비보다 사람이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그런 그 부산행 같은 그런 특수한 상황에서는 좀비가 적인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일상을 살아가야 하는 거면 인간이 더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사실 좀비는 그 인간과는 다른 개체로 묘사가 되죠. 인간만큼 지능이 있지도 않고, 그쵸? 잘 피할 수 있는 그런 개체인데 인간은 아니잖아. 더군다나 윤리를 저버린 인간이라면 진짜 무섭죠. 아, 그게 아포칼립스의 묘미다. 아포칼립스 물이 인기 좋은 거는 이유가 뭘까요? 사람들이 약간 그런 거 되게 그 지구 멸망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. 그쵸? 아, 고지대로 못 온다. 아, 산에 이제 살면 되나요? 근데 이제 산에 가면 그 깡패들이 있겠죠. 산적들이 있겠죠. 아, 부르주아들이 노른자 땅 다 먹은 것처럼. 근데 이제 그런 사태가 오면 이제 그 물리적인 능력이 센 사람들이 그런 데 다 차지하는 거죠. 탈영한 군인. 맞아요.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무기도 중요하잖아요. 그런 게 되면. 아, 여러분들 그 스위트홈 보셨나요? 넷플릭스에서 그 드라마화가 된 웹툰. 그것도 약간 아포칼립스 사태잖아요. 좀비 아포칼립스라고 해야 되나? 괴물 아포칼립스라고 해야 되나요, 그거는? 근데 거기서도 건물에 갇혀서 사람들이 그 협력을 하는 거죠. 아, 괴물 쪽에 가깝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인간이 괴물이 될 수도 있는 그 바이러스인 거죠. 괴물 바이러스. 근데 거기에서도 보면 그 민폐 끼치는 캐릭터들이 꼭 나오잖아요. 아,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그런 영화 같은 거 보거나 작품 같은 거에서 그 민폐 캐릭터 나오죠. 근데 민폐 캐릭터 보면서 아, 진짜 싫어. 사람들이 다 똑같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막상 그런 비슷한 상황이 되면 그 민폐 캐릭터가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? 그 민폐 캐릭터 행동을 하는 사람도 그런 작품을 보면서 그런 캐릭터들 싫어했을 거 아니야. 근데 왜 자기가 그런 행동을 하는 걸까? 그냥 성격일까요?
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 민폐 끼치는 캐릭터들이 그냥 평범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그쵸? 아, 그게 있어야 갈등이 생긴다? 맞아요. 그래서 꼭 나와야만 하는 캐릭터인데 사실 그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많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생각하기에도. 그냥 그 평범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사실 그런 작품에서 주인공들이 평범하지 않죠. 그렇지 않나요? 그런 사태에서 그 누구나 겁나고 그런 건데 주인공들이 너무 용감하죠. 아, 맞네요. 대부분이 평범한 이웃 그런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이제 환경에 따라서 그 변할 수 있는 거죠. 아, 이게 좀 무섭네요.